GLC 차량에 대한 완납승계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어떻게 정리를 해야 정말로 잘 정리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케이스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350e 4MATIC 차량은 전기하고 휘발유를 같이 쓰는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220d 4MATIC GLC 차량만큼 선택은 하지는 않지만 연비를 생각을 해서 환경을 생각해서 선택하는 차량이 GLC 350e 4MATIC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금액을 보면 취등록세까지 합쳐서 한 6,900만 원 정도 되고요. 보증금 2,010만 원에 잔존금 2,010만 원, 그 다음에 60개월에 매월 한 92만 4천 원씩 납부하는 조건으로 리스를 실행을 시키셨습니다. 2018년 11월부터 현재 촬영을 하는 날짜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11월분까지 납부를 했으니까 잔여 개월수는 24개월, 무사고로 주행하셨고요. 색상은 검은 색상, 7만 7천 킬로, 1년에 약정 주행거리가 2만 킬로니까 한 17,000 킬로 정도를 오버를 했다. 주행거리가 아무래도 좀 늘어난 거는 LPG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 디젤 차량들이 가솔린 차량보다는 주유 금액이라든지 연비가 좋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훨씬 더 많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번 건의 사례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죠. 이분께서는 3년에 6만 하는 신차 보증을 2년에 20만 정도로 금액을 더 지불하고 신차 보증 약정을 더 늘려놓으셨던 것은 더 차량을 오래 타기 위해서 미리 해놓으신 모양인데, 어떻게 하면 잘 정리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문의를 주셔서 이분께 설명을 드렸던 내용 그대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상담을 요청을 주시면 저희는 예외 없이 필요한 서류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죠. 그리고 특이사항으로 신차 보증을 2년간 연장을 해놨다. 가격을 산정하기가 훨씬 더 좋고 차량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알 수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은 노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상환 스케줄표에서 확인하셔야 될 거는 신차 실행금액, 보증금과 잔존금, 현재까지 36개월 내셨죠. 매월 92만 4천원, 제가 이율을 뽑아봤더니 2.88%, 5년간 총 이자 654만 8천원, 1년 130만 9천원, 매월 한 11만원 정도다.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잘 받았죠. 이렇게 낮은 금액으로 받아야 내가 사용하기도 편하고 나중에 부담 없이 정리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제가 원하던 바입니다. 좋은 차를 연비도 잘 아껴서 낮은 이율로 리스를 하면서 그리고 나서 비용 처리까지 하면 금상첨화죠. 중고차 시세로 놓고 봤었을 때 오픈마켓에서 18년 등록 19년식 주행거리상으로는 56,000km 탄 것이 4,500, 600, 주행거리가 한 3만 km 정도대로 낮아지면 차량 금액은 4,800, 900 정도가 되는데, 보증 연장을 했다 하더라도 주행거리가 아무래도 77,000으로 가장 높기 때문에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놓고 볼 때는 잘 받아도 4,400, 조금 저희들이 보수적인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4,350 이 정도가 정확한 금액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가 고객 입장에서 살펴봐야 되겠죠. 하나는 리스사의 반납, 리스사에서 교부를 받은 반납 정산서를 보면 보증금 차감하고 1,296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이 금액을 반납하면 준다는 얘기겠죠. 이 금액 받으실 수 있습니까? 반납을 할 때는 세 가지를 봅니다. 검수를 할 때 주행거리 약정, 약정한 주행거리보다 훨씬 더 많이 탔느냐, 차량의 사고나 교환, 찌그러짐, 상품화를 해야 된다든지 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느냐. 세 번째로 가치감가. 처음에 리스를 실행을 할 때는 이 차량이 어떤 브랜드의 평판이나 아니면 차량의 상태를 유지를 해서 중고차로는 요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3년 뒤 5년 뒤에 가보니까 어떤 브랜드의 평판이 하락을 했다든지 인피니티처럼 한국의 시장에서 철수를 했다든지 그래서 가격이 현저하게 떨어진 경우, 그런 경우에는 가치 감가라고 해서 중고차의 가격을 전반적으로 내려간 경우 전체적인 반납을 할 때 상품성에 대한 가치 감가를 시키게 됩니다. 그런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낮아지겠죠. 이렇게 세 가지를 보는데 이 차량은 사고는 없습니다. 그런데 약정 주행거리가 1년에 2만 킬로면 3년이면 6만인데 17,000킬로 정도가 약정 주행거리보다 넘은 거죠. 이런 경우 킬로미터당 한 300원 정도를 반납을 할 때 금액을 지불해야 된다. 거기다 더 올라간다고 보면 520, 30만 원 정도를 최소한 내야 된다. 아까 1295, 6만 원인데 여기에서 500만 원 정도를 덜어내면 주행거리에 따라서는 뭐 750에서 800 사이를 받을 수 있다. 이게 정확하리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에 사고가 있어서 만약에 교환이 있거나 감가가 있으면 외판 감가가 있게 되면 금액은 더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결론적으로 놓고 본다면 일단 반납은 750을 맥심으로 본다. 이제 두 번째로는 내가 비용을 좀 줄일 때 승계에서 완납, 중도 해지해서 인수하는 것인데요. 벤츠 같은 경우는 보통 미회수 원금에 페널티를 한 10% 정도를 적용시키죠. 여기에 자동차세, 기간 이자까지를 정산을 해서 보증금을 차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BMW 같은 경우는 내가 내야 될 남아있는 총액의 몇 프로 이런 식으로도 정리가 되고요. 2010만원 보증금 차감하고 났더니 2242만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놓고 봤었을 때 4350, 여기에 승계 비용, 이전 비용 놓고 보면 거의 비슷하게 맞아 떨어질 것 같죠. 이분께서 현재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은 2천만 원 정도다. 여기에서 중고차 업체에게 넘겨서 상품화를 하고 마진을 가져가야 되니까 대략적으로 7, 8%, 한 300에서 350 정도만 빼시면 되는데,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 1600에서 1650, 여기에서 부산까지 제가 출장을 갔었을 때 일부 출장 비용 조금 빠질 수 있고요. 탁송 비용을 좀 빠질 수 있습니다. 차를 이제 얹어서 올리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차량 금액으로 보통 한 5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셀프카 잘 이용하지 않고 전문 탁송 하시는 분 이용하게 되면 한 20여만 원 정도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한 1600 정도 놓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차량 상태가 양호한 경우는 이 금액을 그대로 다 약정 금액으로 놓고 보시면 되고, 아니면 뭐 찌그러짐이라든지 휠이 스크래치가 있다든지 안에 보정을 해야 될 상품성 보정을 해야 될 것이 있다면 실비로 좀 빠지게 되고요. 키가 한 개밖에 없다든지 이런 것들은 17년식으로 나온 벤츠로 놓고 본다면 W213 모델 이후에 있는 차 키가 90몇만 원 거의 100만 원 가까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키값으로 좀 빠질 수도 있다는 것. 제가 볼 때는 특별히 문제 없다고 하셨으니까 1600 정도 받는다고 놓고 본다면 반납하면 750만 원 받는 거고, 완납승계로 처리를 하게 되면 1600 정도를 받으실 수 있다. 더블 이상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죠. 계산서에 대한 부분입니다. 만일 벤츠파이낸셜에서 발부하는 계산서가 전체 지급금액 2240만 원에 1600만 원, 3850만 원 정도가 되죠. 이 금액이 리스사에서 계산서가 나온다면 비용 처리를 했다 하더라도 고객분께서는 지급받은 1600만 원에 대한 계산서를 끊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금액 이하로 계산서가 벤츠에서 승계를 받은 저희 업체로 왔었을 때 금액이 낮다면 부족한 금액만큼만은 계산서를 좀 끊어 주셔야 됩니다. 계산서에 대한 부분은 그냥 이렇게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이제 승계가 있을 수 있는데요. 리스 조건을 제3자에게 넘겨주면서 미회수 원금에서 보증금을 차감한 금액 2040만 원이고, 그 금액을 중고차 시세 4,350, 대략적으로 2,300만 원 정도로 받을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받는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이렇게 77,000km를 그리고 앞으로 내야 될 리스료가 채 2년이 남지 않은 차량을 리스로 승계를 하기에는 실제적으로 어렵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지인이 있거나 뭐 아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친척이거나 친구거나 이렇지 않으면 리스 승계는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기다려서 리스 승계를 시키는 것보다 시유카 같은 업체에게 승계 완납으로 빨리 처리를 해서 반납보다는 2배 이상의 금액을 받는 방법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고, GLC E350 4MATIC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리스를 정리를 해야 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인가? 주행거리가 약정한 주행거리보다 좀 많아서 반납을 할 때 심각한 페널티를 받을 수 있는 것을 시장가 기준으로 정리를 해서 반납보다 2배 이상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리스는 좋은 브랜드의 인기 있는 차를 구하는 것은 기본이고, 리스 이율을 잘 받아야 정리를 할 때도 이렇게 깔끔하게 훨씬 더 유리하게 돈을 덜 내면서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것. 정리를 할 때에는 이렇게 전문 업체에게 적어도 2배 이상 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오늘의 케이스의 정답이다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벤츠 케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을 주시는데요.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내가 리스를 정리할 때 가장 우선은 내가 손해를 덜 나는, 내가 비용을 덜 들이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다. 궁금하시면 연락처 밴드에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께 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슬기로운 리스 생활 시유카TV의 정진환이었습니다.